연극 두 교황 프로필 촬영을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에서 하게 됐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장소에 도착해보고 깜짝 놀랐어요. 영화 촬영인 줄 알았어요. 너무 많은 스태프들이 고생을 하고 계셨고 굉장히 훌륭한 메이킹 필름과 포스터가 될 것 같아요. 같이 하지 않을래라는 말씀을 하셨을 때 전 너무너무 기뻐서 전화기가 터져나갈 듯이 대답했어요. 큰 소리로. <laughs>
단순히 이것은 종교적인 의미로 접근해서 이렇게 공연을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안에는 사실 새로운 것과 오래된 것들의 갈등, 대립 그런 것들도 있고요. 무엇보다 생각할 것들, 여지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충분히 느끼고 공감하시고 함께 웃고 함께 울고 그리고 여러분 관객의 몫으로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교황님께서 탱고를 추시는 장면이 가장 기대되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그 두 분이서 같이 축구 보고 피자 먹고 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두 세계가 만났을 때 또 어떤 케미스트리가 일어날지 저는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2022년은 연극 두 교황이 여러분들 가슴속에 반드시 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기대하셔도 좋고요. 저 또한 여러분만큼 많이 기대하고 있는 작품이라서 많은 분들이 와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성스럽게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오셔서 이 두 교황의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극 두 교황 화이팅!
여러분, 한전아트센터에서 만나요.